갑자기 뭐가 푹 나오는 것 같아서 화장실을 갔더니 이슬이 보였어요.
알지? 이제 수술실 들어가려고 준비하고 이제 살만한지 휴대폰도 보고 있어요. 안비야, 아빠야.
아이고 이뻐! <laughs> 왜 이렇게 인상하시네?
<laughs> 오늘의 안비.
오늘의 안비. 보자.
미역국 맛집. 이건 제 밥입니다. 우리 산모는 짜자자자자 음, 죽입니다. 출산 이 일차예요. 첫 식사입니다. 첫 식사. 이렇게 밥 먹고 만나요. 지금 뭐 하고 있어요?
수술하고 처음으로
응.
걸어보는 중이에요. 운동을 좀 해야 안 아프다 그래서
응.
밥 먹고 소화시키는 중.
아침, 아침 식사 맛있었어요?
죽 먹었는데 맛있어요.
응. 소랑이 태어난 지가 한 열여섯 시간 정도 어, 지난 시간인데 아직 하루도 안 돼서 이렇게 좀 빠른 회복력을 보이고 있습니다.
벌써? 헐.
지금은 좀 몸 상태가 어제랑 비교하면 어떤 것 같아?
어, 배는 좀 이제 마취가 다 풀려서 배는 좀 아픈데 그래도 붓기도 어제보다는 조금 빠진, 손이 이렇게 됐어.
응.
이게 조금 빠진 정도? 이게 어제는 얼굴도 퉁퉁 부어가지고.
어젠 또 정신이 없어서 촬영을 해도 무슨 말도 많이 못했잖아, 그치?
음. 맞아. 응. 근데 그 와중에 맞지? 촬영해야 된다고. <laughs> 막 아픈데 오빠 각도 잘 잡으라고.
맞아, 그랬었어. 운동 열심히 해요.
네.
화이팅!
오늘 아까 씻으면서 처음으로 배를, 배를 봤는데 배가 이상했어.
응. 어떻게 이상했어요?
배, 배가죽이 늘어나 있었어.
그 가죽이 늘어나 있었어? <laughs>
깜짝 놀랐어.
그래서 무슨 생각이 들었는데?
아, 큰일 났다 그랬지.
응. 관리 잘해야겠다 이 생각했어?
응. 원래, 원래 내 배가 기억이 안 나. 원래 탱, 탱글탱글했던 것 같은데.
기억이 잘 안 나? 그래도 아침 일찍부터 운동하고 회복이 빠릅니다.
아파. 그럼요.
젊음이 좋아요.
그럼요. 간호 선생님들이 깜짝 놀랐다고. 내가 막 걸어다니고 있으니까. 헐, 소진 사모님 잘 걸으시네요.
더 걸어 다녀야지 뭐 이런 생각 들죠.
그럼, 그럼. 그렇지.
동기부여가 되죠.
잘한다, 잘한다 하면 잘하는 스타일이겠다.
<laughs> 좀 들어가 볼까요, 안으로?
어, 우리 애기 이름도 있어?
어, 여기 있네요. 우리 애기 이름. 짜자자자자.
이거야?
떨려? <laughs>
어제랑, 어제랑 얼굴이 다를 것 같아서 기대돼.
심정이 어때? 기대돼요? 그래도 완전 정신 차리고 보는 건 처음이잖아, 그치?
처음이야. 어제 완전 정신없이 봤으니까.
맞지? 정신없이 잠깐 봤으니까.
내가 우리 조카들을 둘 다 이렇게 면회를 해봤는데, 아, 둘째는 못했구나.
응.
첫째는 해봤는데. 또 기- 그때랑 기분이 좀 다르네.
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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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우리 사랑이 왔어요.
벌써 아이고, 예뻐.
어?
하고 있다. 선생님, 저예요. 응. 아이고, 입술이. 와, 너무 귀여워.
귀여워?
어, 너무 귀여워.
어때? <laughs>
안비. 너무, 너무 작은데 이게 사, 화면에 안 담겨, 그치?
안비야. 응, 너무 작아. 진짜 작아. 또 내랑 어떻게 보면 똑같이 생긴 것 같기도 하고.
맞지? 누구 닮았는지 아직 나 잘 모르겠다.
어. 입은 진짜 영탄이 없다. 벌써 봐. 아, 너무 예뻐.
근데 완전 자고 있다. 내 완전 딥 슬립 중인데, 지금?
음.
응. 아이고, 잘 잔다.
어때?
아, 너무 예뻐.
어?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어, 어제보다 또 더 예쁜데?
우리 사랑이 잘 가.
잘 자네.
<laughs> 사랑해 잘 가. 아유, 또 저녁까지 또 어떻게 기다리니?
근데 두상 동그란 거 봐라.
응?
두상이 동그랗다.
두상 동그래?
너무 예쁘다.
안녕. <laughs> 아, 너무 짧은 면회 시간입니다.
너무 귀여워. 그러게. 아니, 애기가 잠만 자니까 그치? 더 짧게 느껴.
음. 어땠어? 기분이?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어.
또 보고 빨리 보고 싶지?
어. 아니, 볼을 너무 만져보고 싶어.
만져보고 싶어?
응, 부들부들할 것 같다.
빨리 올라가서 쉬자 이제.
응.
응. 뭐 때문에 카메라를 켰죠? 급방.
머리를 감아, 감기 위해서 왔는데,
네. 어떻게 머리를 감아요? 지금 배도 아플 텐데.
아, 제가 너무 머리가 간지러워서 미용실에 왔어요.
짜잔.
이게 산부인과에 있는 머리 감는 곳인데, 이제 산모들이 머리를 이렇게 보수이니까 보호자들이 미용사처럼 이제 감겨줄 수 있는,
음. 네. 남편이 해야 되겠네요. 그죠? 좋아요. 오늘.
시원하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기댈 수 있어요? 어, 좋아요.
어, 좋아요. 아주 편합니다.
자.
제가 빠마 머리라서 좀 섬세하게 부탁드립니다.
아, 예.
어, 미용사 선생님 아주 어, 섬세하시네요.
아, 예, 그럼요. 잘해드려야죠.
아, 웃겨.
자, 자, 일단 물 조절부터.
음.
오, 나 이거 한번 해보고 싶었는데 옛날부터.
아, 진짜?
어.
그래서 제가 남편한테 이거를 이런 데가 있다 이렇게 보여주자마자 남편이 머리 감겨주겠다고.
또 이럴 때 아니면 사실 언제 우리 와이프 머리 한번 감겨줄 수 있겠습니까?
맞아, 맞아. 로맨틱한데?
음, 우리 남편분들 이럴 때라도 점수 많이 따시길 바랄게요.
아, 따뜻해요.
따주세요.
네.
아이고, 아이고, 죄송합니다.
아이고, 아, 어, 눈물이 아니고요, 이거는.
네. 네. 샴푸 들어갑니다.
Yes.
딥 클린을 해드릴게요. 깊숙하게 클린을 한다, 뭐 이런 뜻입니다.
예.
깊숙하게. 응? 분만에 지친 우리 사모님을 위해
어우, 예.
자, 딥하게 들어갑니다. 딥하게.
살짝, 살짝 꾸, 꾸개듯이 머리 해주세요. 파마 때문에.
네, 아, 제가 그런 걸 잘 알죠?
아, 그렇습니까?
아, 그럼요.
어, 여, 여자를 많이 만나보셨나 봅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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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패야 돼요. 어, 근데 샴, 샴푸가 왜 안 먹노?
아, 시원합니다. 아, 시원합니다. 아, 아, 좋아요. 어, 선생님 아주 퍼펙트 하시네요. 아우, 아, 이제 샴푸 잘하네. 나는 여기가 좋아. 여기 딱, 이 딱 정면 부분 딱, 딱 긁어줄 때가 너무 좋아.
음.
오. 어제 또 이제 분만하면서 땀이 많이 나가지고 이제 아프고 이러니까 땀이 줄줄줄 났는데 이렇게 머리를 감으니까 너무 시원합니다.
유튜브에서 가슴 아프지만 어, 맞는 말이다 하는 사모님의 말씀을 들었어요. 육아는 아이템 빨이라잖아요.
응.
그 아이템 중에 가장 좋은 아이템이 뭔지 알아요?
뭐죠?
남편이에요.
어, 인정. 슬픈 건 그거지. 이 아이템은 좀 랜덤이야. 이게 돈 주고 살 수 있는 게 아니잖아.
음.
내가 잘 골라야 돼. 나는 남편을 잘 고른 것 같아. 왜냐면 어제 분만실 간호사 선생님들이 아니 남편이 어쩜 저렇게 다정하냐고 엄청 신기했어. 뭐라고 하셨더라? 어, 또 금방 둘째 낳으시겠어요. 사이 좋으신 거 보니까. 아, 둘째는 없습니다.
이제는 극손상 케어를 해드릴게요.
네.
자, 머리 극손상 케어를.
네. 어, 마지막까지 마사지를.
자, 잠시만요.
네.
자, 이제 살짝 일어날게요. 자, 저를 잡으시고요.
조금만 받쳐주세요.
옳지. 으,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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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
선생님 숨이 많이 가쁘시네요.
와, 이거 힘드네요. 어, 미용사분들 진짜.
<laughs> 갑자기 직업 체험.
오. 어, 근데 물론 남자들 머리 감기는 거는 뭐 되게 그게도 쉬울 것 같은데, 와, 여자들 머리는.
또 저보다 훨씬 머리가 기신 분도 많기 때문에.
그러니까요.
또 저희 나라 특히 미용사분들이 엄청 서비스가 엄청나게 좋지 않습니까? 외국은 안 그렇거든요.
외국은 어떤데요? 외국 가보셨어요?
아니요, 제가 외국에서 머리 하는 영상 같은 거 많이 봤는데 미용사분들이 머리 감고 뭐 이렇게 하는 것도 얼굴 털고 이런 것도 알아서 하라고 해요.
응. 아, 그래요?
응, 우리나라가 서비스가 진짜 좋아가지고.
에센스를 못 죽겠네.
파마 에센스. 분만 들어오기 전에, 수술 전에 파마하기 진짜 잘했어. 우리 소랑이가 엄마 처치보다 파마, 파마 냄새를 먼저 맡아 좀 가슴 아프지만 어두웠어. 응, 저는 앞머리를 내려주셔야 되는 스타일, 선생님 스타일이 망가졌잖아요, 선생님.
아, 예. 아니, 일단은 됐어요.
앞머리 내려주세요.
바르고요.
아우, 시원합니다. 이것도 시원하다. 오, 예. 오, 예.
해모수네요. 뜨든.
머리 끝.
머리 끝. 짜자자자.
짜잔. 선생님의 섬세한 손길로 머리가 완성되었어요.
<laughs> 또 이렇게 힘들 수 있는 또 조리 기간에 또 조금이나마 힐링하고 이렇게 또 좀 피로를 풀 수 있는 아주 좋은 시간인 것 같아요.
맞아요.
맞죠? 네.
맞아요, 진짜. 남편하고 이럴 때 좀 친해지셔야 돼요.
네, 해달라고 했어요. 나중에 또 봐요. 바이바이.
Hi.
뭐 하고 있어?
Hi, H I. 손톱 관리 매일. 난 병원에서도 관리하는 여자. 아니, 이제 아기를 자꾸 안으니까 손톱이 너무 위험해 보이는 거야.
응.
그래서 좀 자르려고, 자르고 있어.
출산하고 몸조리 어느 정도 조금 하고 이래 했잖아?
응.
그래서 또 이 영상을 봐주시는 많은 또 구독자분들한테 혹시나 출산할 때 꿀팁? 이런 거.
꿀팁. 제일 중요한 거 저거 뭐야, 출산하는 날 이제 우리 호흡하는 것도 연습하는 것도 내가 볼 때 시뮬레이션을 진짜 많이 해봐야 돼. 나도 영상 많이 보고 남편하고도 얘기도 많이 했는데도 막상 딱 진통이 오니까 뭐 호흡이고 뭐고 아무 생각도 안 나고 너무 아프니까 정신을 못 차리겠더라고. 남편하고 둘이서 그 좀 시뮬레이션 하는 연습을 몇 번 해보고 가는 걸 좀 추천을 드리고, 그리고 나도 어디 영상에서 그걸 본 건데 너무 자연분만에 목매지 말고 혹시 안 되는 상황이라고 하면 그 고통을 너무 막 그렇게 참지 말고 빨, 빠르게 조금 결정을 내려서 하는 걸 좀 추천을 드려요. 저도 이제 한 시간 더 기다려 볼래요 했는데, 저는 기다려 보고 싶은 마음은 있었는데 남편이 이제 빠르게 결정을 해줘서 수술을 빨리 했는데, 또 해보니까 아기가 탯줄도 목에 감고 있었고 어째, 어차피 아기가 길을 못 찾고 지금 이 앞면을 보고 있는 상황이어서 어차피 제왕절개를 했었어요. 그래서 나는 아마 한 시간 기다렸어도 결국에 수술을 했었을 거기 때문에 혹시나 선생님께서 권유를 하시거나 너무 내 택도 없이 계속 건-, 그냥 그렇게 하면 그렇지만 어떤 이유가 있어서 그렇게 권유를 하실 때는 조금 빠른 결정을 내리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
산모와 아기가 건강하게.
건강한 게 그게 무조건 일 번. 다른 거 다 필요 없어. 진짜 뭐 제왕절개고 자연분만이고 뭐가 낫고 이런 게 다 필요 없고, 어쨌든 내가 낳는 거고, 그러니까 무조건 건강하게 낳는 거를 목적으로 해서 남편하고 잘 상의를 해가지고 그런 순간에 빠른 결정을 내리자 이렇게 해서 남편이 사실 빨리 해줘야 돼요. 왜냐면 와이프는 너무 정신이 없거든. 와이프는 진짜 너무 아프고 막 제왕절개고 모르고 아무것도 모르겠고 막 이런 상태니까 남편이 빠르게 빠르게 판단을 해서 선생님 이렇게 이렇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하는 거를 조금 추천을 드립니다. 제가 병원에 있어 보니까 이 남편들의 역할이 진짜 되게 중요하고, 이제 와이프도 이제 힘든 만큼 남편도 당연히 이제 힘이 같이 든, 드는 게 어쨌든 출산의 과정이기 때문에 우리 남편분들이 좀 영상을, 출산 영상 진짜 많거든요. 정보들이. 혼자만의 시간을 가질 때, 핸드폰 볼 때, 뭐 축구 영상 이런 거 너무 많이 보지 마시고 그 출산 영상 좀 많이 찾아보시고 와이프를 어떻게 하면 좀 도와줄 수 있나 많이 찾아보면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그래서 와이프들을 조금이라도 더 케어를 해줄 수 있도록, 그럼 평생 사랑받는 남편이 되실 수 있으실 겁니다.
현재 몸 상태는 어때요?
어, 그쵸.
지금 수술하고 그래도 사 일이 지났죠?
네. 첫째 날, 둘째 날에는 이제 이 무통 주사도 꽂아주고 진통제도 이제 나, 주사를 계속 맞고 있는 상태여서 사실 오빠한테도 어, 나 참을만한데 별로 어, 괜찮은데 이렇게 했는데, 와, 삼 일째가, 와, 삼 일째는 진짜 진통을 그냥 계속하고 있는 느낌? 멈추지 않고 너무 아프니까 막 이게 아기가 딱 빠지니까 옆으로 누우면 이 장기들이 지자리를 못 잡고 이렇게 움직이는 것 같은 느낌이라 해야 되나? 이, 이 빈 공간이 있어. 아기가 있던 공간을 애들이 막 채우지를 못하고 막, 막 그런 느낌이 들어서 특히 이제 소변 볼 때 너무 아프고 막, 그리고 남편하고 밥 먹다가 한번 사레가 딱 걸렸는데 와, 천국과 지옥을 한번 왔다리 갔다리 했거든요. 그 정도로 아팠는데 딱 오늘 지금 사 일째인데 아침에 조금 많이 아팠다가 조금 걷고 하니까 지금 좀 괜찮아졌거든요. 계속 걸어야 된대요. 그냥 아파도 참고 좀 걷고 움직이고 해야 빨리 낫는다고 하니까 그래도 자연 진통보다 훨씬 나아요. 진통이 정말 아프거든요. 와, 진통을 겪고 나니까 나는 근데 진통 겪기 한번 겪기 잘했다 싶었던 게 뭐냐면 진통을 겪어보니까 아, 이거 괜찮은 거야. 이 정도는 참을 수 있을 것 같은 거지. 진짜 지옥이었거든, 진통은. 너무 많은 준비할 필요도 없는 것 같고 그냥 천천히 좀 마음을 천천히 가지고 아기 만날 준비를 여유를 좀 가지고 하면 괜찮은 것 같아요. 필요한 것도 사실 딱 오고 나면 나중에 다 준비를 할 수 있으니까 조리원에 있는 기간 동안에도 다 준비할 수 있고 마음가짐을 여유롭게 가지는 것이 제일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자, 이제 출산 VLOG는 여기서 막을 내리려고 합니다. 끝으로 우리 사랑하는 쏘랑이, 우리 안비한테 우리 엄마가 정신을 차린 사 일째 <laughs> 한마디 해주세요.
우리 안비한테요. 우리 안비는 몸속에서 세포같이 작을 때가 엊그제 같은데 진짜 어떻게 저렇게 어느새 손가락 발가락이 제가 만들어주지도 않았는데 자기가 혼자 만들어가지고 태어났는데 참 그것만으로도 대견하고, 그 출산하고 선생님이 제가 수술대 누워있을 때 아빠한테 가기 전에 탁 그 애기 볼을 제 볼에 탁 한번 탁 대주시고 가셨는데 딱 그 순간을 못 잊겠어요. 아, 이런 너무 예쁜 아기가 어떻게 또 왔나 <laughs> 그런 생각이 들고 진짜 잘해줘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우리 안비한테 뭐 돈, 돈이나 물질적인 걸로 못 해줄 수도 있는 상황이 생길 수 있겠지만 사랑은 주면 줄수록 계속 생기는 거니까 아끼지 않고 많이 듬뿍듬뿍 주도록 하겠습니다. 쏘랑아, 엄마랑 평생 행복하게 살자. 사랑해.
자, 끝으로 인사 한번 해주세요.
우리 출산을 앞두고 계신 많은 예비 엄마 아빠들 진짜 힘내시고, 아, 제가 임신을 겪어보니까 진짜 아, 이거는 애를 낳았다. 애를 낳았다는 거는 애를 낳은 게 아니에요. 애, 애를 낳은 게 아니고 진짜 그 십 개월간의 모든 희노애락과 그거를 제가 저도 느껴봤으니까 이제 저도 제삼자 입장일 때는 임신했어 하고 나면 뒤돌면 애기 낳았어, 이게 끝인 줄 알았거든요. 그랬는데 제가 해보니까 너무 긴 시간이고 여정, 저는 진짜 무슨 여행을 갔다 온 것처럼 너무나 긴 시간 동안 많은 일이 있었어요. 그래서 뭐 입덧, 입덧이며 뭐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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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보다 이벤트가 많으신 분들도 훨씬 많겠지만 저는 어쨌든 아기를 딱 안, 안은 순간에 모든 게 다 치료가 되는 것 같은 기분을 느꼈고, 그러니까 이 순간, 그 순간을 위해서 달리신다고 생각하고, 엄, 어머니들도 파이팅인데 아빠들도 파이팅입니다. 아빠들이 진짜 잘해야 돼요. 아빠들이 엄마한테 정말 잘해야 돼요. 그리고 주위에 또 본인이 임신 안 하셨더라도 주위에 임산부가 있으면 또 많은 배려와 관심을 좀 주세요. 임산부들이 몸이 많이 힘들기 때문에 조금씩만 배려를 해주시면 아름다운 사회가 될 것입니다. <laughs> 우리 출산 앞두신 엄마 아빠들 다들 화이팅 하세요. 저 소랑이 정보나 또 저희가 키우면서 그런 정보들도 많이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보 안녕. 여보 보고 싶을 거야.
이 주, 이 주 동안 재밌게 보내.
여보, 여보 오빠 재밌지 않아. 여보가 너무 보고 싶을 거야. 하, 여보 오빠 간다.
조심해서 가.
여보 몸조리 잘해. 여보 사랑해. 여보 보고 싶을 거야. 어? 왜 이런 거지?
바이바이.
문이 닫힙니다.